나 끝났어.
물 좀 달라 합시다.
어. 있어요?
여기는 그냥 그건데? 여긴 화장실이고.
그냥 수돗물에서 먹을래.
안녕하세요, 쫄쫄이 청년입니다. 오늘은 무척이나 더웠던 유월 십칠일 수요일 영상입니다. 새벽에 출발해야 했는데 저희가 너무 늦게 출발해버렸습니다. 벌써 해가 이렇게 쨍쨍하게 내리쬐고 있네요. 정말 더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바로 용문 속초입니다. 요 근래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용문 속초 라이딩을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와, 힘들어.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아.
뭐 항상 힘들죠, 제가. 아, 참고로 용문 속초는 뻥 뚫린 공도 코스라서 꼭 바람의 방향을 체크하시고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동안 역풍에 탈탈탈 털립니다. 오늘 멤버는 저희 구일 패밀리 세 명과 아버지 한 분이었습니다. 기운 넘치는 아가들 사이에서 저희 고통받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아, 아이스크림.
와, 너무 덥다, 진짜. 와, 헬이야, 헬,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더워. 죽을 것 같아. 와. 크크크. 우회전. 타닥, 탁, 타닥, 탁, 탁. 와, view 봐, 와. 와, 힘들어. 아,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
다 왔어?
아, 나는 오늘 대충 올라가도 피알이야. 작년에 막, 자, 작년에 완전 죽 써가지고.
나도 나도 나 끌바했다니까? 못 가서 못 올라갈 것 같아.
오늘도 봉크각이야. 콜라 먹었어야 되는데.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이 킬로미터.
나 끝났어.
물 좀 달라 합시다.
어. 있어요?
여기는 그냥 그건데? 여긴 화장실이고.
그냥 수돗물이나 먹을래.
먹지 마.
예.
여기 커피 있어.
아.
술 먹고 가자. 짱도.
일단 물 좀 뿌려줄래요, 저기서? 화장실에서. 시간이 될랑가 모르겠네.
예, 속초에 왔으니까 이렇게 시원한 물회까지 먹어줘야겠죠?
절대 무리.
자, 구독자 여러분들, 더운 시간은 꼭 피해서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더위 먹고 고생을 할 수도 있어요. 물 많이 챙겨 드시고 오늘도 자전거 잘 타고 버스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